에피소드, 에피소드 팔에 들어가가지고 초반 스토리는
섀도우 밀크 쿠키님께서 명하신 대로 소문들은 문제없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 예나 지금이나 쿠키들은 가십을 못 견디게 좋아하지.
아, 너무 기대돼.
그게 진실이든 거짓이든 상관없이 말이야.
재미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진실을 가리는 거짓에 조금씩 녹아들면 결국 이 세상은 섀도우 밀크 쿠키님의 발 아래에 있을 겁니다.
어때? 마음에 들어?
아, 잘생겼어. 둘, 아니, 잘생긴 애들 두 명끼리 얘기하고 있다니까? <laughs> 잘생긴 애들 세 명끼리 얘기하고 있잖아.
흠, 재미없네. 무슨 생각 중이야? 아, 네가 내게 손수 잡아 바친 네 옛날 친구들.
너한테 안 바쳤어. 네가 멋대로 데려갔잖아.
내 탑에서 잡힌 건 다 내 거야. 나도 네가 먼저 선수 칠 줄은 몰랐지만 말이야. 눈앞에서 내 소울잼을 이 반쪽짜리 영웅한테서 되찾아오는 장면이라든가.
아, 콘서트 보냐고요?
이건데.
네 거라고 말하고 싶어.
아, 가스라이팅 제대로 당했죠?
아닐 텐데. 지금 네 꼴을 봐. 빛을 잃어 어딘가로 숨어버린 진리. 걔 목소리도 안 들리지. 그런데도 그게 아직 네 거야? 네가 여전히 그 고귀한 퓨어 바닐라 쿠키님이셔.
으아, 기분이, 기분이 너무 좋다.
네가 지금 무슨 마음인지 나한텐 다 보이는데.
<laughs>
시끄러워.
와, 와, 오, <laughs>
수 있는 건가?
어, 성당이라고 너무 좋아, 갑자기.
시험해봐도 괜찮겠어?
자고로 모든 이벤트엔 방청객이 있어야 하니까요. 겪어보셨잖아요. 섀도우 밀크 쿠키님의 쇼가 얼마나 재밌었는지.
하나도 재미없었어.
열화와 같은 성원 감사합니다.
<laughs>
참, 여기가 어딘지 설명해달라고요? 네, 여기는 바로 부활의 요거트 강입니다.
야, 진짜 귀등으로도 안 듣는다. <laughs> 섀도우위크 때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진짜 귀등으로도 안 듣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여전히 네 미련을 잡아끄는 저 친구들이 대신 강에 처박힐 거거든.
오, 얘 지금 인재극 하는 거야, 지금. 인재극이야. 와.
역시 넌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야, 새로운 표정 나왔습니다.
퓨어 바닐라 쿠키!
아! 야, 화보 찍냐? 야, 퓨바야 화보, 찍- 화보 찍니?
놀라워라. 무사히 강을 건넜습니다. 솔직히 기대하지 않았던 장면인데 참 재밌지 않나요?
와, 퓨바 화보 찍는다. 아, 잘생긴 애들 세 명이 연달아 나오니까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요.
하나도 재미없어.
응? 아니야, 재밌어.
주관이 뚜렷한 방청객들이네요.
얼굴이 나왔어.
퓨어 바닐라 쿠키다!
응? 잘못 본 거 아니야?
어머!
뭐야? 지금 얼굴이 섀도우 밀크 쿠키로 바뀌었잖아.
야!
응? 치사해.
응, 아니야. 나이트.
야, <laughs> 내가 강요한 거 아니다. 응?
<laughs> 야, 웃는 거 왜 이렇게 치저야, 어? 너무 귀엽잖아. 완전 친구처럼 대하는데?
스스로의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말이지.
잘생겼어.
움켜쥐리라!
오, 무서요?
섀도우 밀크 쿠키님이
오, 아, 좋아요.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섀도우 밀크 쿠키님?
아, 섹시하다.
제법인데 정말 예상도 못했어. 기껏해야 눈물 흘리면서 무릎 꿇고 용서라도 빌거나 신경질적으로 발악할 줄 알았는데.
저렇게 기뻐하시는 얼굴은 처음 봐. 왜지? 나한테 저렇게 웃어주신 적 없는데.
아, 이, 아, 이게 여기서 나오는구나. 지금 질투를 하고 있어요. 오! 와, 질투하고 있다.
으, 반죽 속이 이상해. 더 납작해진 것 같은데.
야, 변조됐다, 목소리.
쿠키일 때보다 더 납작해질 수가 있단 말이야.
야, 변조된 거 웃긴데?
진짜 카드가 됐어.
왜 섀도우
내 카드는 얘들아!
섀도우 밀크 쿠키님의 카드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야!
저희가 저 덜 떨어진 카드들보다 훨씬 낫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야! 아, 이 좋다. 아,
카드들이 더 나가! <laughs> 캔디 애플맛 쿠키가 그림을 때려서 쫓아내고 자기가 자리를 차지했어. 저 카드는 블랙 사파이어 맛 쿠키가 꼬드겨서 패를 바꿔줬잖아.
엄매야.
크림이 미래가 변했어.
자, 이제 알겠어? 아직도 가르칠 게 태산이라니.
어?
다음엔 이렇게 하라고. 응? 아무리 멍청해도 더 연습하면 좀 나아지려나.
섀도우 밀크 쿠키님이 다음 기회를 주신다고?
원래 잘 안 주나봐요. 어, 츤데레 같으니. 어, 너무 츤데레야.
으아!
거기까지!
블랙 사파이어 맛 쿠키? 언제 여기까지 쫓아온 거야?
하, 하. 어쭙잖은 존댓말은 집어치울까? 이건 방송 안 할 거니까.
아, 방송 안 하니까 <laughs> 반말하겠대요.
갑자기 말투랑 얼굴이 싹 바뀌었어.
야, 방송, 어, 방송 전이랑 방송 후랑 완전 다르구나. 아, 방송, 방송하는 중이랑 지금 방송 끝난 뒤랑 지금 다르네.
아! 귀가 멍멍해. 원래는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래? 그럼 지금부터는 정말로 방송 불가능한 아주 잔인한 장면이 되겠어.
얘가 방송 십구 금으로 만든대요. 얘가 방송이, 얘, 얘, 얘가 방송 송출 불가하게 만든대요. 여기부터 이거 나오네.
퓨어 바닐라 쿠키! 퓨어 바닐라 쿠키!
헉, 이거 뭐야?
어,
우리야, 널 구하러 왔어. 밖에 아무도 없을 때 얼른 나가자.
이 쉐미니 인형 뭐야? 이런 느낌이야.
진리의 운둔자, 그리고 세계의 방관자. 그게 제 이름입니다.
목소리랑 브금이 너무 차분하니까 뭔가 좀, 뭔가 좀 잠아요.
제가 이 탑을 나가지 않는 것,
또 카드에 갇혀버렸어!
이럴 수가!
퓨어 바닐라 쿠키!
섀도우 밀크 쿠키님의 명입니다. 그 쿠키들은 어디 있죠?
여기.
퓨어 바닐라 쿠키!
맘 같아선 아까 일을 복수하고 싶지만 섀도우 밀크 쿠키님이 그대로 데려오라 했으니 참도록.
와, 잠시만.
또 앞이 안 보여!
지금 현재로서 지금 퓨어 바닐라가 배신 때린 것 같이밖에 안 보여.
바...
아니, 실수로 공격 쏘는데.
갑자기 엄청 추워져.
어머! 어머!
어? 그럼 여긴
아, 어머?
자, 너희들의 벌칙은 이 보드게임을 한 바퀴 다 도는 거야.
여기가 왜 나오죠?
또
어? 어머! 언니 예쁘다! 어, 예쁘다. 우와. 나쁘지 않을지도?
흑, 흑당맛 쿠키! 흑당맛 쿠키의 모습이 이상해.
성벽 경비대 위치.
어머! 파란색 다크 카카오 나쁘지 않을지도. 아, 근데 소울잼도 파란색이었으면 좀 좋을 텐데. 얘 망토 안에 눈 있는 거 봐라.
내가 앞장선다.
망토도 탐난. 우와? 근데 솔직히 파란색은 좀 안 어울려. 솔직히 홀리베리는 파란색, 방패는 좀 예쁘긴 하다. 방패는 좀 예쁜데 옷이나 머리색은 좀 안 어울려.
돌파하겠습니다.
얘도 똑같이, 얘도 똑같이. 뭐.
와일드베리 맛 쿠키, 홀리베리 쿠키.
아, 나옵니다.
누구냐?
오, 야, 예쁘다.
멈춰서 신원을 밝혀라.
야, 바스크 치즈맛 쿠키 예쁜데? 굉장히 예쁘다. 잘생겼다.
신의 출전이다. 금나팔을 불어라.
근데 고시는 별로네요. 바스크는, 바스크 굉장히 괜찮은데 고치가 별로다. 고치도 좀 별로인 듯. 살짝.
쿠키들은 정말 강하구나.
아니, 네가 강한 거야. 네 일반 그냥 일반 용감한 쿠키잖아. 어떻게 고대 영웅 쿠키들 이기는 건데 네가.
그래도 얼마 안 남았어. 퓨어반
이 세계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고 있지?
어머? 이 혼종은 대체 뭐야? 와, 이 혼종은 대체 뭐야? 야, 반, 야, 반쪽만 봐봐. 반쪽만 봐보면 겁나 카리스마 있어 보이는데 이렇게 셀에 눈 붙어 있으니까 굉장히 이상해요. 반쪽만 딱 봐, 잘라, 반, 빡 잘라서 보면 굉장히 카리스마 있어 보이긴 해.
어두운 마녀 쿠키. 갑자기 더 열심히 싸울 수 있을 것 같아.
야, 용감한 쿠키 태세전환 뭐야.
어, 어째서 소울잼을 주면 살려주겠다고 했잖아.
어, 거의 울 것 같은 목소리예요.
그랬었나? 하지만 난 거짓의 쿠키인데.
나 때문에.
와, 잠시만. 와. 아, 성우분들 진짜 감탄합니다.